히말라야 깊은 곳, 인도에 위치한 로프쿤드 호수. 이 호수는 해골 호수라는 섬뜩한 별명으로 불리며 수백 구의 해골이 발견된 곳입니다. 해골은 약 구 세기경에 한꺼번에 발생한 사건의 결과로 보입니다. 그런데 이 사건의 진짜 원인은 여전히 풀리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. 로프쿤드 호수는 해발 약 오천 미터의 고지대에 위치한 작은 빙하 호수입니다. 천구백사십이 년 녹아내린 얼음 속에서 수백 구의 해골과 뼈가 발견되며 전 세계의 관심을 끌었죠. 해골들은 모두 비슷한 머리 부상을 입었고, 이는 돌풍과 폭우로 인해 하늘에서 떨어진 얼음덩이에 맞아 죽었다는 이론을 뒷받침했습니다. 하지만 해골의 배치와 상태는 이 이론과 맞지 않는 부분이 많습니다. 해골들은 매우 정돈된 모습으로 발견되었고, 이들 중 일부는 서로 다른 민족적 특징을 보여 추가적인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최근 유전자 분석 결과 해골들은 두 개의 서로 다른 그룹에 속해 있음을 보여줬습니다. 한 그룹은 지역 주민으로 추정되고 다른 한 그룹은 이 지역과 거리가 먼 곳에서 온 사람들이었죠. 그들은 왜 이 같은 운명을 맞이하게 되었을까요? 로프쿤드 호수는 단순한 자연재해의 결과일까요? 아니면 아직 밝혀지지 않은 역사적 사건의 잔재일까요? 해골 호수의 진실은 여전히 히말라야 깊은 곳에 묻혀 있습니다. 여러분은 이 미스터리를 어떻게 풀어내시겠습니까?